안녕하세요. 드라마 수지맞은우리 다음화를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같이 예측해봐요. 채우리가 한현성을 가게 안으로 끌고 가자 진수지와 최선영은 당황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가게 내부는 갑작스러운 긴장감으로 묵직해졌습니다. 한현성은 불편한 듯 가벼운 한숨을 쉬며 채우리의 얼굴을 응시했습니다. 그래, 말할게. 진작에 말했어야 했는데. 한현성은 잠시 멈추고 망설였습니다. 난 내가 준비되지 않았을까 봐 두려웠어. 내가 이 진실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걱정이 됐어. 채우리는 그의 말을 듣고 차갑게 응수했습니다. 무슨 준비 말인가요? 준비할 겨를도 없이 이렇게 몰아붙이는 게 준비된다고 생각하세요? 채우리의 목소리는 분노와 혼란이 뒤섞여 떨리고 있었습니다. 한현성은 그 순간이 채우리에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깨닫고 더욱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예. 내 입장에서는 모든 게 갑작스럽고 충격적일 거야. 하지만 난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 한현성의 진지한 태도에 채우리는 눈을 가늘게 뜨며 강하게 물었습니다. 어떤 진실인데요? 이제는 숨기지 말고 다 말해줘요. 나를 혼란스럽게 하지 말고 차라리 다 털어놓는 게 나아요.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한현성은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이고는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실종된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유전자 검사를 한 것만이 아니야. 사실 그 이전에 내가 이사장님의 아들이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여러 가지 오해와 문제가 생겼어. 진수지와 최선영도 놀란 표정으로 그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채우리의 눈빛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다른 것들이 발견됐다고 했죠? 무슨 뜻이에요? 구체적으로 설명해줘요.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야겠어요. 한현성은 잠시 고민하는 듯 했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듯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해들병원에 입원해 있었던 또 다른 아이와 관련된 사실이 발견됐어. 그 아이는 내가 기억하는 것처럼 병원 대기실에서 실종된 아이였어. 채우리의 얼굴은 점점 더 굳어졌고 진수지는 채우리의 손을 잡으며 긴장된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아이와 무슨 관계가 있다는 건가요? 내가 그 아이와 엮여 있다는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두려움과 궁금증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한현성은 눈빛이 흔들리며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아직은 확실하지 않지만 너와 그 아이의 기록이 병원에서 무언가 잘못 처리된 것 같아. 그 아이의 부모도 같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다고 해. 채우리의 표정은 혼란스럽고 여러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럼 내가 어릴 때부터 모든 게 엉켜 있었다는 건가요? 내가 그 아이와 교체된 거예요? 한현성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어. 내 어머니와 이사장님은 오랜 친구였고 그 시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 누군가가 그 상황을 이용했을지도 몰라. 진수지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채우리의 어깨에 손을 얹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야, 아직 모든 게 밝혀진 게 아니야. 혼란스럽겠지만 우리 모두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자.
혼자서 감당하려 하지 마. 그녀의 말에 채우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금 진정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여전히 결심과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채우리는 이내 결심한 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래요. 이제는 더 이상 숨길 것도 없고 미룰 것도 없어요. 무슨 일이든 알아내야겠어요. 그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내가 직접 확인할 거예요. 그는 결단력 있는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진수지와 한현성도 그의 결의를 느끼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게를 나서며 채우리는 다시 한번 결심을 굳혔습니다. 내일 해들병원에 가서 직접 물어볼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곳에서 모든 것을 시작할 거예요. 진실을 끝까지 밝혀낼 거예요. 채우리는 다짐하듯이 굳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한현성과 진수지는 그의 단호한 결심을 존중하며 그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렇게 진실을 찾아가는 험난한 여정이 다시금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미스터리를 풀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